그거 땡기는 게 더.
여기는 뭐 할 수 없잖아.
그냥 이거 봐.
여기 없어.
밤이다.
이쪽에만 쳐야지. 이쪽에만 치야지.
엄마 밤 찾았어.
어디?
요거 피지 말고.
어이.
요 상태로 잡고.
아빠 대추. 넘었어. 제일 높은 데부터야.
동현이는 엄마가 업고 다녔다.
붙이게.
무릎 아프고.
이렇게 넘어볼게. 엄마! 봐봐. 이렇게 넘어.
여기다 담아야 되는 거 아니야?
싸야 싸야 되니까.
이게 인절미 같아.
음, 맞아.
산신제, 산신제 세 개 다 올렸냐? 응? 산신제.
우선 저쪽에 뭐 갔다 와야 되나?
산신제 탕 세 개 다 올려?
그
그다음에 술. 술 넣어줄게요. 좀 받아서 세 군데 뿌리세요. 세 군데. 그다음에 재배. 그다음에 신문 넣겠습니다. 마지막 한 번 더 하시고 내리고 끝내죠. 술을 안 올려서 그래. 화내셨겠는데? 아, 자, 다음에 게적, 게적이 뭐야?
간장, 간장 좀 해야지.
어적. 간장,
간장, 간장.
간장. 면이나 면, 아까 면 있었는데 면.
국수도 좀 하나만
면, 그렇지, 국수 있었어, 국수.
과일은 뭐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는 거죠?
묵도 있는데?
같은 거.
묵은 어디다 놓을까요?
묵, 묵은 앞에, 쳇줄, 포 옆에. 아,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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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오케이, 오케이, 이쪽, 이, 이, 이쪽에 나.
안으로 조금 들여, 안으로 조금 오고.
오케이.
지금 저걸 해 정해야 돼.
한순대에서 왔나?
초원, 아원, 종원 정해야 돼.
집에도 안 주고 그냥 놔고.
형이 알아서 그냥
내가 하고. 공소 때 초원, 아원, 종원 누가 정해야 돼요.
그
깔까요, 메론?
여기 만원이
아니, 그러니까 형님이 하고
저녁이 낮에?
아헌은
낮에? 근데 그것도 아니었네.
그 길루 아저씨 오셨는데.
그럼 지금 어차피
저기 저기 아헌 종원은 형 위에
어, 위에 가서 제, 저기.
야.
아니 왜 홀기 있잖아.
네. 들어가? 어. 야, 재배.
아니 들어가세요. 아니.
자, 재배. 자, 집사자는 위치로 정돈해 주시고요. 자, 강신례를 행하겠습니다. 우리 초원관 나오셔서 손 닦고 네, 장도 써주시고 그냥 재배를 하겠습니다. 향을
같이 저기를 해서 그런지 얼마나 인정 많고 저기를 해야 삭삭혀. 보고 싶어.
차분하니 먹을 것만 해대요.
윤주는 보고 싶어.
오늘 맨날 줬어?
초원관은 술을 따라 산수에 붓고 빈잔을 올리고 재배를 하겠습니다.
우리 저기 어, 이거 혹시 어, 이 계보도 이렇게 보시면 좋은데요.
태극장에.
저희가 지금 올리는 잔은 우리 소위장군, 저희 소종
나이를 많이 먹었지.
서연이가 서른 하나가 응.
중에 가장 그 위이신 소위장군 후님의 어, 후님하고 그 배우자 두 분의 제를 먼저 행하겠습니다.
막내 네 명이 둘이지.
아, 그 이십 년 전인데.
제의자들은 모두 엎드려 주십시오.
응.
딸들 조건대야. 걔가 외로워. 이제 틀렸지.
아, 이제 한 해가 지나 이천이십오 년 시월 구일 십일, 십이 대손
그 손주네가 딸만 둘이잖아. 둘이 웃겨. 얘기하고 하면.
그래도 하나쯤 둘은 딸이고 아들이고 둘씩은 있어요.
택동과 후손들은 감히 고합니다.
둘은 둘이야.
현 선조구 충의위 소위장군 행 충자의 부사과 휘 숙자공
여기는
동서 어떻게 해봐.
부부
응?
여기는 말고
현 선조비 본인 해주 정씨 정유.
응? 말 안 된대, 이제.
세월이 흘러 벌써 일 년이 지나 아, 기일이 돌아왔습니다.
틀렸잖아. 나이가.
옛일을 생각하니 감회가 깊고 영원하신 선조님의
이제 숨어가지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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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달라져서 일 잘해서 이쁘네. 아주 그냥.
인제 척척.
은혜가 너무 커서
응.
응?
사모하는 마음 이룰 길이 없습니다.
젊은 사람 저리 가서 일 안 하는데 아주 달라져서 일 잘해서 이뻐.
그러지.
그리하여 삶과 맑은 술과 음식을
우리 손주같이 그냥 헐쌌네.
맞아.
응, 우리 손주가 어디 갔더니 쩍쩍이요.
공경하는 마음으로 정성을 다하여 드리오니 흠모하는 자손들의 마음을
보고 싶네. 어째 안 왔어. 응?
바쁘죠.
받아주세요.
음. 참, 어떡하라 잘하잖아.
모두 일어나시고 추운 것만 재배하고 자리로 가시면 됩니다.
난 성질이 빌어먹게 젊은 사람들 앉아서 먹고 저거 하니까 그거 같이 난 잔소리 해보지.
이거 왜 안 먹어?
나이가 먹었어도 나는 안 먹는다네.
뭐 먹어봐.
먹으라고 해도.
왜 안 먹어?
이 사람은 와서 안, 맨날 안 먹어.
응, 집에서는 뭐 안 먹어?
아니요. 아니.
네, 아홉
다른 걸 왜?
잔, 다른 거.
왜?
왜 잔,
안 빠지는데 반이.
그렇죠.
좋아. 아까 내가 빼다 못 뺀 거고.
잔 두 개.
네, 재배를 하십시오.
저거 왜 먹었어? 집게를? 혼자 먹었어. 출신했 이제.
어,
여기서 먹었어.
이거
닦아 돌려서. 닦아서 나 젖은 헹구요.
아버지, 아버지 이거 신고.
저 신품으로.
네, 종원관이 세 번째 잔을 올리겠습니다. 종원관은 제단 앞으로 올라와 주시고요. 아, 손님 먼저 주시고 앉으셔서 잔을 내리시고, 네, 앉으시면 잔을 내리시고 잔을 올리겠습니다.
그거 참, 그거를. 제가 나중에 다음에 이쪽에서. 예.
이쪽이 그만 내리지 말이야.
아, 이렇게 이렇게?
초헌관 재배 후에 참석자 모두 재배를 하시면 됩니다. 먼저 초헌관 재배,
어, 그 옆방인데 나 여기서 제사 지내셨어요. 뭐 음식을 내서 놨나 네, 애들이 놀러 갔다가 와가지고 여기서 제사 지냈어요. 그러더라.
제의자 모두 재배,
그럴게요. 지금 여기까지.
초헌관은 다시 제단에 가시고 분복례를 행하겠습니다. 잔을 내려주세요.
안주라고.
집사자는 잔을 내려서 초헌관에게 주십시오.
그래.
그러니까 안주거리가 없네.
감하고
뭐 안주거리 좀.
감하고 저거 문어를 좀 줘봐.
할머니 안주거리가
네, 이로써 소위장군 후님과 또 배우자님의 제를 마치겠습니다.
뭔데? 안 죽고도 뭘 담아? 어디 어디 들으시다가
더운데.
두 번째 제를 준비해 주십시오.
그늘에 와 앉아. 그늘에 와서 앉아.
두 번째 제도 우리 예, 특송형이 초헌관,
잔 몇 잔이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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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초헌관이시고, 아, 열여섯 잔, 열여섯 잔입니다.
일러줘 몇 잔인가.
이거 이거 닦아야 될 것 같은데.
잔은 잔은 바꿔.
이제 두 번째 제는 우리 형제, 기환, 한자, 재두, 엄수, 경구, 경중, 진아, 네, 할아버지까지 구 세까지 지내겠습니다.
잔은 바꾸고 이제 잔대만.
잔을, 잔을 두 잔만 내리세요. 두 잔만.
따로따로 한 잔에 하나, 하나씩 내려.
두 잔만 내리세요. 소원대로 향하겠습니다. 세 번. 첫 번째 잔을 올리세요.
오, 여보.
우리가 우리가 더 힘들어. 우리가 더 길어. 워낙 많아서.
옛날에는
네, 앉으세요.
두 잔.
괜찮아. 나이 먹어가지고 하얀 거 괜찮아. 이뻐 머리가. 색깔도 깨끗해가지고.
네, 뿌리세요.
하얀
저쪽도 한번 뿌려줘.
형님.
저 끝에도.
아니요. 아니, 요 가운데 계신 제사장은
그런 것도 안
어, 그러네.
그려, 알았어.
세 개.
그 비오던 날도 거기 빙고.
이거 이거지. 아, 그건 놓으면 안 돼.
신발 마련돼 있잖아.
자, 제의자 모두 재배하겠습니다. 재배.
갈라나 그냥 서 있네.
추원내 초원관은 제단 앞에
배추가
석단을 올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것도 그래.
공구군 현 선조비 영해 박씨, 현 선조비 수원 백씨, 현 선조구 휘 관자 중자공 부군, 현 선조비 문화유씨, 현 선조구 휘 진짜 한자공 부군, 현 선조비 연일정씨 합사 지묘. 세월이 흘러 벌써 일 년이 지나 치제일이 돌아왔습니다.
꽃잎이 되게 없다.
옛일을 생각하니 감회가 깊고 영원하신 선조님의 은혜가 너무 커서 사모하는 마음 이길 길이 없습니다.
가져.
지금 태워도 돼요. 이건 뭐 그냥 하는 거니까. 자, 잔을 올려주세요, 회장님이.
아, 이거 그거
양쪽으로 올려주세요.
양쪽으로. 모르겠어.
어, 양쪽으로.
따라봐요. 조금씩 따라.
이게
네, 조금씩, 야, 조금씩만 따라요, 조금씩만.
해야 되는데.
네, 많이 따르지 마세요.
저분도?
조금, 조금씩만.
이 정도 맞죠?
어.
젓가락 여기 있어.
혹시 우리 할아버지 중에 술을 좋아하신다면 많이 따르시고.
그죠?
어, 한번 여, 여쭤보세요. 많이 따라 드릴까? 아, 그거 안 나와도 돼요, 그거.
이건 넣지 마.
예, 어르신들 잡수신 건데 손가락으로 잡수셔도 돼.
자, 수고하셨습니다. 이로써 오늘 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
저분.
아주 여러모로 최고 바쁘신 저 온영군 회장님이 여기 이렇게 먼 데까지 이렇게 오셨,
백현아, 저쪽 그 탄소도 한번 뿌려드려.
그래요. 잠깐 모이세요.
오셔가지고 제사를 같이 모시고 있는데, 예, 우리 이것이 다 같이, 예, 온영군 회장님, 예, 환영합니다.
예, 잠깐 인사하고 정식 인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영광스럽게도 이자, 택자, 성자입니다.
그리고 저 무풍군 회장, 저 이성규 회장 참석했습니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성교장님이십니다.
예, 그리고 무풍군 사무장을 맡고 있는 이기정 아저씨, 예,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기자, 정자입니다.
우리 저 우리 형님 좀 잘
태용
예,
모셔야지.
고모님,
예?
그리고
제일 잘 모셔야지.
온영군 온영군 고모님, 온영군 파종의 고문
제일, 제일 먼저 소개하기로 했는데. 예, 예,
아,
있어요.
온영군 파중의 고모님, 예, 이태용 <clears throat> 예, 스님 환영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하여튼 고맙습니다. 예, 원대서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고맙습니다.
그래도 한 말씀.
자, 저 옷이 제가 오늘 뭐 전해드릴 말씀은 없고요.
예.
저 파종의 차원에서 좀 말씀드릴게. 저희가 이제 이천이십사 년 갑진 족보를 만들어서 발행을 했습니다. 그 발행했던 이유는 원래 한 세대가 삼십 년인데 이십 년 만에 족보를 다시 한 이유가 어, 장학금을 전달하기 위해서 학생들이 태어나면 스무 살 되면 주로 대학들을 가는데 명단에 없다 보니까 새로 또 이렇게 해서 족보를, 신족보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후손들이 대학에 진학을 하게 되면은 첫 번째 진학하는 용도로 해서 장학금이 지급이 됩니다. 사, 단 사 년제. 기존에는, 어, 여자분들은 안 드렸었는데 여학생들도 요새는 다 포함을 해갖고 사 년제 입학만 하면은 장학금을 주고, 이 학년부터는 성적이 좋으면은 삼 점 구, 그러니까 사 점 오 만점에 삼 점 구 이상만 되면은 또 장학금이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총 세 번의 기회가 있으니까 후손들께서 공부를 잘 하시면은 종이에 연락을 주시면은 장학금을 지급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족보에 지금 기재를 못 하신 분들은 앞으로 이제 종이 족보를 안 할 겁니다. 안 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인터넷 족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년에 한 번 수정을 하니까 그런 사항이 있으면은 종이에 연락을 주셔서 확인이 되면은 장학금을 지급을 하게 될 겁니다. 만약에 확인이 안 되면은 장학금을 지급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피해를 보게 되니까 여러분들이, 어, 성의를 갖고 종이에 문의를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시제 전에도 시제 후에도 날씨가 좋지 않다는데 이렇게 좋은 날을 주셔서 우리 조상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사실은 저희 후손들이 아직 젊은 사람들이 좀 바빠서 시제에 못 참석해서 서운합니다만 여기 계신 어른들이 그래도 그 자신들, 자손들에게 전화를 열심히 하셔서 다음 어, 시제에 많이 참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뭐 먹냐?
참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여기 우리 촬영 중이니까 우리 여기 무풍군 또 종회 회장님 오셨으니까 예, 여기 촬영입니다.
아이, 그,
촬영. 촬영이니까 말씀 잘 하셔야 돼요. 예.
아, 저는 그 이 자리에 이렇게 우연히 저희가 연락을 받고 왔지만 매년 연락을 해 주시면 변함없이 아주 특별한 음, 다른 일정 없- 없으면 꼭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일가 친척 여러분들을 만나서 너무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다른 제향이나 행사를 예, 서로 왕래하고 연락하고 소통하고 그렇게 힘을 합치고 좋은 우리 일가 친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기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먼 길에서 참여해 주신 우리 온영군 파종회 회장님, 무풍군 회장님, 우리 저기 사무총장님 너무 어, 감사드리고요.
<laughs> 한 말씀, 한 말씀.
아, 우리 여기 우리 저기 할아버지입니다. 기자 정자.
할아버지, 할아버지.
근데 굳은 이름 맡아서 우리 하시는 기정 우리 할아버님한테 좋은 말씀 한, 한 말씀 해주십시오. 기운을. 아, 할아버지잖아요.
대부님이셔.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한 말씀 길게.
아,
길게.
그다음에 저 우리 고모님이신 이존영, 아, 진용 형님께서 어, 어떤 감회를 좀 한마디 해주세요.
우리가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말씀 잘 하셔야 돼요. 다 올라갈 겁니다.
예, 여하튼 예, 금년 추석은 유난히 날씨가 굳어가지고 지금 며칠간 예, 비가 왔는데, 여하튼 어제부터 어, 날씨가 좋아서 오늘 이 소위장군 할아버지 이하 할아버지 할머니 제사를 잘 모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예, 협조해 주시고 먼 데서 어, 온영군 회장님, 무풍군 회장님, 또 군 사무장님 어, 와서 이렇게 같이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후손들 제사 오늘 잘 모셨으니까 앞으로 음도 많이 받기 바랍니다.
네, 우리 제일 의 그 종손이신 이만용님께서 한 말씀 하시겠습니다.
저는 그냥 절이나 한번 하시죠.
아, 우리 저기 아니 우리 촬영 중이기 때문에요. 저기 말씀 좀 해주셔야 됩니다. 촬영, 촬영.
그리고 저 우리 윗대 종중에서 저희 시제를 위해서 어, 금일봉을 주셨습니다.
아,
네, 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분들 매년 초대해야 됩니다. 금일봉까지 주신 이분들.
매년 모셔야겠네.
예, 매년 오겠습니다. 예. 시월 구일입니다. 잊으시면 안 됩니다. 시월 구일. 예. 꼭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올 때 거마비는 드려.
그리고 저기 마지막으로
이번에 찬조 좀 우리 잘 쓸게요. 아, 예. 고맙습니다. 그리고 뭐, 예, 얘기한 뭐 매년 오신다고? 아무튼간에 잘 오십시오. 네, 그래요.
저기 매년 많이 준비하시면 됩니다.
글쎄, 이게 뭐 더 이상 나는 못 하겠다. 야, 이게 빼.
아이고, 잘 차리신 겁니다.
어, 음식 좋았어요.
네.
아, 근데 우리 저기 음식이 너무 맛있다고.
아니야. 형님만 오시면 돼. 형님 오시면 다 되는 거야.
아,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예.
아니, 호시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박수. 예, 고마웠습니다.
왜냐면 한두 분도 아니고 팔십 분을 이렇게 합동에다 이렇게 모시는 게 이 위 하는 사람들도 저 사람이 작년에 해놓은 게 진짜 대단하다고. 진용이 진짜 고생했다고.
여기시요, 여기.
아, 그럼. 진짜 고생했잖아. 그러니까 고부대들 진용이한테 고생했다고 박수들. <laughs> 이게 더군다나 저기다 했다가 또 이리 옮겼잖아 지금.
예, 예.
아, 그럼 명심 먹겠습니다.
그래서 마치고
뭐, 뭐가, 뭐가 베풀어 주면 다 돼요.
후점종 회장님 너무 애쓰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저기 저기 마지막으로요. 기념 촬영하고 가야 됩니다. 우리 이제 가보셔야 되니까.
어디 어디서 찍어?
그럼 요거 조금 뒤로 빼고 요 기념 촬영 한번 하고.
음.